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여섯 시 십칠 분 지난 시점에 에스와이스틸텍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의 주가가 오늘 갭으로 상승해놓고 음봉으로 도찌형 캔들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주가가 상방으로 올라가게 될지, 이제는 이 종목을 놓아줘야 되는 건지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좀 공략을 하시면 되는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켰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에스와이스틸텍, 근본적으로 지금 에스와이와 함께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종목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중이죠. 자, 그런데 지금 시간의 단일가 흐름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단일가 상한가를 찍어놓고 주가가 이렇게 어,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도 않았죠. 시가로 십삼 퍼센트 상승 물량 보여놓고 고가로 십칠 퍼센트 보여놓고 주가는 음봉으로 내리 꽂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꽤나 또 실려주면서 하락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 모습, 하락으로 마무리한 이 모습은 결국에 내일 주가를 들어 올리겠다는 뜻인 걸까? 여러분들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요. 사실 여러분들 중요한 건요, 내일 당장의 주가가 삼십 퍼센트로 올라가느냐 혹은 내일 이렇게 급락을 하느냐, 이걸 알아맞추려고 하는 것부터가 주식을 어렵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다가올 확실한 미래, 요걸 알고, 어, 여러분들이 종목에 진입을 해 놓으시면은 생각보다 그 시점이 빨리 옵니다. 어, 여러분들 이차 전지 관련해서 전기차 관련 종목들 상승이 그렇게 크게 나왔지만 어, 요게 어차피 다가올 미래라는 거 상승이 나오기 전부터 다들 알고 계셨었어요. 그죠? 에이아이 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러분들 요거 우리가 워렌 버핏이 그런 얘기를 했죠. 어, 사람들은 뭐 십 년 후의 미래, 이 년, 삼 년, 오 년 후의 미래를 보는 것보다 지금 당장에, 내일 당장의 주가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고요. 자, 근데, 어, 요 워렌 버핏의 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한 번만 딱 경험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게 금방 내 계좌에 수익으로 들어와 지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갑자기 드리는 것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점을 찍는 순간이 이제 눈앞에 거의 다가와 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서 주봉 차트를 보시면 이거 생각보다 주가가 안 올랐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즉 이제 요 박스 상단을 돌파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눌렸다가 가든 그대로 치솟아 올라가든 갈 수밖에 없는 매집 흐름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하셔야 되는 것은 도대체 에스와이스틸텍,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를 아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에스와이스틸텍도 비롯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을 받게 된 배경은 요 시점에서 이제 트럼프가 내가 재선에 당선이 되게 되면 음?
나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지부를 찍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어, 어제 시간에 상한가 쳐놓고 주가가 올라가는 듯 하다가 음봉으로 빼버리는 이 모습, 요거는 결국에 해리스의 어, 대통령 당선 지지율이 생각보다 올라가게 되면서 트럼프가 생각보다 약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주가가 오늘 일부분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외국의 국제 사정을 계속해서 챙겨볼 수도 없고 사실 챙겨보는 게 쉽지도 않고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모든 것들이 미리 반영이 되는 차트와 거래량을 보고 종목에 접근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얘는 어디까지 올라간다고요? 매도 신호 화살표가 등장할 때까지요. 매수 신호 화살표가 등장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에 다시 진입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 매도 신호 화살표가 뜨면 주가의 추세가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종목에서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신 다음에 나중에 요 지표가 매도 신호 화살표가 뜬 다음 매수 신호 화살표, 빨간색 화살표가 뜨게 되면 종목에 관심을 갖고 비중을 늘리셔라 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지표가 없는데 어떻게 그런 방법을 쓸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이 지표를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 연락을 한 통만 남기시면 에스와이스틸텍 보고 어, 여러분들 연락 남겼다, 스틸텍 지표 요렇게 다섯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아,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지표 바로 전달드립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릴 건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를 전달드리지 않으면요, 여러분들 저를 일일이에다가 신고하십시오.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드릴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만약 받으셨다면 댓글 한 번만 작성해 주시면 참 감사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스틸텍 지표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는데, 제가 이 댓글을 좀 작성해 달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 요거는 여러분들 요 지표를 받아가셨을 텐데 그런 댓글을 다시는 분이 계셨어요. 어, 사기꾼 꺼지라고 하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어, 어제 요 시점에 이십 시 육 분까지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께 전부 지표를 전달을 드렸습니다. 번호를 잘못 적으신 건 아닌지 확인을 부탁드리는데, 요게 사실 받으신 분들이 그냥 댓글 한 번만 작성해 주셔도 요런 거, 요런 이제 분위기를 흐리는 미꾸라지들이 등장하지 않거나 혹시라도 어, 정말 간절하게 이런 타점들이 필요한데 사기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죠? 그걸 댓글로 쓰는 사람들 때문에 분위기가 흐려지니까 걱정하고 필요하신데도 받아가지 못하시는 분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도 가르쳐드리고, 저는 유튜버로 조금 더 유명해지고 요렇게 선순환 구조를 쌓고 싶은데 제가 사기를 뭐하러 치겠습니까? 뭐 사, 그 사기를 어떻게 칩니까? 그리고 애초에 저는 그런 게 좀 더 궁금한데, 하여튼 자 어쨌든 여러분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 연락 에스와이스틸텍 보고 문자 연락 남긴다, 스틸텍 지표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다 받아가시고요. 자, 간단하게 우리가 목표 가격, 목표 가격 알아볼 건데요. 어, 그 전에 이 지표 사용법을 조금만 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최근에 어, 오늘 주식시장이 정말 안 좋았는데도 주가가 엄청나게 잘 올라가는 셀리드라는 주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셀리드 보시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매도 신호 화살표 나올 때 여러분들이 매도하시고 이탈하시고 종목에 매집하라는 신호가 들어왔을 때 종목을 쭉 주워 다니시면 평균 단가 이천 원 정도에 맞춰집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두 배 수익이에요. 어렵지 않죠? 그냥 매도 신호 나오면 이탈하고 그 다음에 매수 신호 들어오면 매집, 그 다음에 주가 상승, 매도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매도는 언제 하면 되겠어요? 매도 신호 화살표가 뜰 때 매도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음, 오늘 주가 또 크게 올라졌었던 상한가 찍은 에스지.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요 매도 신호 화살표가 등장해주고 나서 매집 신호가 뜨죠? 매집하십니다. 천사백 원 구간 정도에서 매집을 하시고 주가 상승이 이천팔백 원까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겠죠? 두 배 수익을 낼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만 구독 버튼과 댓글만 좀 작성해 주시면서 여러분들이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에스와이스틸텍 영상 보고 문자 연락 남긴다 지표 주셔라, 스틸텍 지표라고 문자 연락 한 통만 남기시면은 전부 전달드립니다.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입니다. 전부 연락드릴 거니까 받아가시고 못 받으시면 진짜 신고하셔도 됩니다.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어, 에스와이스틸텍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보고 있는 목표 가격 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주봉 차트를 보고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 삼천만 주입니다. 자, 그런데 구천만 주가량의 거래량이 이 자리에서 터지고 있어요. 정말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이때 상승 초기에 물렸었던 물량들을 전부 해소하기 위한 흐름이라고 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해소한다라는 것은요, 무슨 뜻이죠? 치고 올리겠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신고가 랠리를 쓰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테마가 들어왔다가 사라지고 나면은 한참 기다려야 돼요, 보통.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길고 긴 세월을 겪지 않으시려면 요 지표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결론적으로 우리 목표가는 신고가 랠리를 쓸어간다. 신고가가 목표가인데 여러분들이 그 구간에서 세력들의 물량이 이탈하는 순간에 종목을 빠르게 어, 이탈을 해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도 신호가 등장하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이 종목에서 이탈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 지표를 전부 챙겨 가셔라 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사칠사공으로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지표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우리 목표 가격과 종목 대응 어떤 식으로 하시면 되는지 알아보았고, 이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내고 대박 꼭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전부 전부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